세상은 언제나 우리를 시험합니다. 원하지 않은 일들이 닥치고 열심히 해도 결과가 따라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려 해도 삶은 종종 우리를 무릎 꿇게 만듭니다. 이쯤에서 포기해도 괜찮지 않나? 이 길이 정말 내 길이 맞을까? 하지만 진짜 믿음은 모든 게 잘 될 때 생기는 게 아닙니다. 꽃은 봄이 와서 피는 게 아닙니다. 눈과 바람, 외로움과 침묵 속에서도 자신의 계절을 믿고 기다리는 것. 그게 바로 피어남의 비밀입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조차 꺼지지 않는 마음. 그것이 바로 꽃을 피우는 씨앗입니다. 세상의 냉대 속에서도 자신의 가치를 잃지 않고 버티는 당신은 눈에 띄지 않아도 느리게라도 자기만의 뿌리를 뻗고 있는 겁니다. 고난은 당신을 무너뜨리려 오는 게 아닙니다. 당신이 피어나기 위한 토양을 다져주는 과정입니다. 아무리 세상이 거칠어도 당신 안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다면 그 믿음이 언젠가 당신의 꽃을 피울 것입니다. 그러니 조급해하지 마세요. 지금은 뿌리가 깊어지는 시간일 뿐입니다. 세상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을 믿는 사람만이 결국 봄보다 먼저 피어납니다.